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갱플랭크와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고! 별다른 상황 없이 육 렙이 되었어요. 변태 팬티남 온다. 으아! 이제 내 차례다, 이 녀석들아! 트리플 킬 너무 달고. 사실 갱플랭크는 많이 해보지 않았어요. 나도 술통 세 개 터뜨리는 거 멋있게 하고 싶다. 이잉 나쁜 놈! 딱콩! 안돼, 우리 포탑 부수지 마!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? 드락사르 아니었으면 마이에게 죽었을 거예요. 그래도 죽네. 궁만 잘 깔면 할 거 다 했다고 봐야죠. 궁 쓸 때마다 킬러시 굴러 들어오네요. 세 개 터뜨리고 싶었는데 쿨이었어요. 예? 앞 비전이요? 아이고 나 죽네. 룰루 사랑해. 원형이낫의 징수이청, 너넨 혼났다 이제. 한타 끝나니 궁쿨 십칠 초. 이야, 조이 세다. 한타가 너무 신나요. 궁으로만 더블 킬. 궁쿨은 또 십여 초 남았고요. 쩐다. 또 온다 변태남. 파업한테 저렇게 하면 안 되지. 답답하구만. 판테온 어떻게 하는지 링크 걸어놨어요. 구경 오세요.
마이 두 대 왜 죽는 거예요? 에이 몰라, 일단 궁 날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갱플랭크 한번 해봤습니다. 궁만 잘 써도 킬러시 다 쓸어 담아요. 다음엔 술통 터뜨리기 연습해서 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